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저는 지금 덕소에 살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태어나 주로 서울 서쪽에 살다가 섬기는 교회가 서울 동쪽에 있다 보니 사택도 이사하게 되었고 지금은 그곳에서 살게 된 것입니다. 사실 제가 그곳에서 산다는 것은 예전에는 상상도 하지 않았습니다. 처음 주의 종이 되었을 때 선배 목사님이 주의 종은 설교할 준비, 이사할 준비, 죽을 준비를 항상 하고 있어야 한다고 했는데 적어도 앞에 두 가지 설교할 준비, 이사할 준비를 하면서 가라면 가고 오라면 오라는 순종을 하며 살다 보니 이렇게 사명을 감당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덕소로 이사와서 어느 날 문득 어린 시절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덕소가 처음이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산 것은 아니었지만 어린 시절 덕소에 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초등학교 다니던 시절 어머니를 따라 먼 길을 여행해서 덕소에 왔습니다. 당시 어머니의 친척이었던 이모님이 덕소 신앙촌에 살고 있어서 이모를 만나기 위해 왔던 것입니다. 어린 날이었으니 다른 기억은 없습니다. 큰 건물들이 있고 사람들이 그곳에 모여 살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나중에야 그 신앙촌이 한국교회 이단의 원조격인 장소였음을 알았습니다. 1950년대 한국전쟁으로 온 나라가 절망과 실의에 빠져있던 당시 남대문 교회 장로였던 박태선 씨가 신유연세를 받았다 해서 전국 각지에서 신유 집회를 인도했고 많은 사람이 병에서 낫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결국 사탄의 유혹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자신을 통해 기적이 일어나자 자신을 대단한 사람으로 착각했습니다. 점점 교만에 빠져 자신을 높이다가 급기야는 자신을 하나님으로 선포하고 교회 이름을 천부교회라고 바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부정하고 십자가를 버렸습니다. 그리고 모든 재산을 팔아 교회에 바치고 신앙촌에 들어오는 사람만이 곧 올 세상 마지막 때에 14만 4천 명에 선택되어 영생 불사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요즘 신천지가 새롭게 나타난 것 같지만 처음이 아닙니다. 박태선이 주장한 것을 이름만 바꾸고 그대로 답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모든 이단들이 공통적으로 주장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곧 종말이 온다는 것입니다. 종말이 온다고 사람들의 마음을 두렵게 하고 그 약해진 마음을 비집고 들어와 사람들을 미혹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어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하나님의 교회가 부흥되면 이단들도 세집니다. 사탄이 우리를 미혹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이단과 사이비를 분별하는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이단 사이비는 사람을 두렵게 합니다. 걱정하게 합니다. 진정한 신앙을 가진 바른 교회는 성도에게 주님의 평안을 얻게 합니다. 물론 주님은 다시 오십니다. 그 종말의 때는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 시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날을 안다고 하는 모든 이들은 다 이단 사이비입니다. 지금 그런 이단들이 득세하는 것 같지만 주님께서 때가 되면 그것들을 멸하시죠. 그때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폐하시리라. 그리스도인이 할 일은 언제 주님이 오셔도 기쁘게 맞을 수 있도록 성령 충만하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말씀을 주셨으니 이 말씀 마음에 꼭 새겨서 주님이 언제 오셔도 기쁘게 반가이 맞을 수 있도록 준비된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기름 등불 준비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말씀 따라 바르고 의롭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